제로 트러스트 기반에서 정보보안 관련한 제품 라인업들이 좀 많이 바뀌어야 하기도 하는데 그게 사실 상대적으로 더딘 것 같긴 합니다. 창업이나 스타트업 관점에서 많이 없는데 혹시 관련해가지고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표준이라던가 어떠한 스탠다드가 지금 현재 부족한 시점이에요. 정보보안 이제 솔루션 업체들이라던가 아니면 기술 솔루션들이 결국에 그 표준에 맞춰서 협력해서 앞으로의 그 제로 사이버 보안 체계를 성숙도를 맞춰 나가는 그런 역할들을 많이 하게 될 텐데, 지금 현재는 그 표준이 부족하다 보니까 많은 부분들이 개선되어야 되긴 합니다만, 일단은 첫 번째로는 규제가 아니라 그런 기술적인 표준, API 표준이라던가 연동 관련된 그런 프로토콜이 맞춰지면은 가장 좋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정보보안 솔루션들이 변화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사용자 권한이 중요해지고 IP는 사실 필요 없어지거든요. 사용자 권한 기반의 정책을 설정할 수 있고 운영할 수 있도록 IP 기반의 정보보호 솔루션들 보안 체계도 그걸 맞춰서 변경을 해 나가면은 충분히 제로 트러스트 환경 솔루션과 그런 환경들이 구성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